한빛교회 초등부 주일 예배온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벌써 12월에 세 번째 주일이 왔습니다. 우리 성탄절하고 점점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성탄절 느낌을 내기 위해서 오늘 의상도 빨간색과 초록색 이렇게 성탄절 느낌 나는 옷으로 입어보았습니다. 전도사님의 열정이 보이고 있나요? 여러분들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이 하나님을 향한 이 뜨거운 열정을 여러분의 집에서 하나님께 보여드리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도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잘 담아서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고 아프지 않게 보내게 해주신 점 정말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다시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 항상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감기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또 오미크론 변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한층 편해졌던 일상생활이 다시 또 제약사항이 생겼습니다. 조금 더 힘들어짐에 따라서 우리 친구들도 더 노력해야겠지만은 얼른 빨리 우리 이전에 생활했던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항상 힘써주시고 도와주세요. 또 이제 기도 후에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실 때에도 항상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말씀으로 은혜로운 한 주 보내게 해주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나사렛 동네에 기쁜 소식 들리네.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라. 기쁨과 감사에 찬양 소리 퍼지네. 모든 이들 엎드려 예수님을 높이네. 별을 따라 찾아온 동방 박사들이 경배해. 우릴 다스릴 유일하신 왕이 나셨다네. 아기 예수 나셨네. 우리 모두 함께 경배 찬양해. 기쁜 소식 전하세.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기쁨과 감사에 찬양 소리 퍼지네. 모든 이들 엎드려 예수님을 높이네. 임마누엘 하나님 이 땅에 보내신 독생자 우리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 나셨다네. 아기 예수 나셨네. 우리 모두 함께 경배 찬양해. 기쁜 소식 전하세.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분은 아기 예수 나셨네. 우리 모두 함께 경배 찬양해. 기쁜 소식 전하세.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요엘서입니다. 요엘이 뭘까? 요엘은 사람 이름인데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알려주시고 그 사람이 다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역할을 했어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을 선지자라고 했는데요. 요엘은 그 선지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전해주실까요? 오늘의 설교 제목, 보라, 그날. 오늘의 말씀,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요엘 3장 1절 말씀. 아멘. 우리 성경책의 중간 부분에 요엘서가 있는데요. 요엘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는 어떤 시대일까요? 지난주까지 보았던 사사기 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는데 나중에 왕이 세워졌어요. 첫 번째 왕 사울, 두 번째 왕 다윗, 세 번째 왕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 이스라엘은 작은 나라였지만 하나님의 도움으로 점점 더 강해졌어요. 솔로몬 왕 때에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도움으로 정말 많이 부유해지고 다른 나라 왕들도 솔로몬 왕을 존경했지요. 그런데 솔로몬 왕이 나중에 갈수록 갈수록 자기 힘을 더 의지해서 다른 나라 공주들과 결혼하고 그들을 위해 그들이 섬기는 신들의 신전을 이스라엘 땅 곳곳에 만들어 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았지요. 솔로몬 왕이 그랬으니 백성들은 어땠을지 말 안 해도 알겠죠? 결국 솔로몬 왕의 아들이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나누어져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요엘 선지자는 이 남유다에서 활동한 선지자예요. 그런데 자신들의 죄 때문에 나라가 둘로 나뉘어졌으면 정신 바짝 차리고 올바르게 살아야 할 텐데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남유다 사람들도 다 그렇지 않았어요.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 더 악한 왕, 더 더 악한 왕들이 나왔고 온 백성이 우상 숭배했지요. 남유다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 아주 가끔 올바른 왕이 나왔다가 다시 악한 왕들이 나왔어요. 그러니 백성들도 내 마음대로 우상 숭배하며 살다가 다시 하나님 믿었다가 다시 다른 신을 섬겼지요. 그러니 하나님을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날, 여호와의 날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날은 이스라엘 온 하늘이 까맣게 메뚜기 떼들이 몰려와서 모든 농작물들을 다 먹어치우고 과일 나무도 다 말라버리고 사람들도 동물들도 괴로워질 것이에요. 이런 일은 여태까지 누구도 본 적이 없는 두려운 날이에요. 비가 오지 않아서 뜨거운 태양이 모든 것을 메마르게 하고 천국 같은 땅도 다 황폐해지며 메뚜기 떼가 강한 군사 같아서 온 나라 곳곳 집 안까지 들어와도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Да, огромная стая налетела, даже если на небо посмотреть, когда эта стая перелетала, прямо солнца не было видно.
메뚜기가 즐겨 먹는 옥수수 같은 작물은 매년 큰 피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옥수수 밭을 그야말로 쑥대밭으로 바꿔놓았습니다. 공들여 지은 농사가 수포로 돌아가고 말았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은 그러니 지금이라도 울며 마음을 다하여 나에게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세요. 겉으로만 잘못을 뉘우치는 척하지 말고, 겉으로만 하나님께 예배하는 척하지 말고, 진심으로 자기 죄를 보고, 진심으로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라고요. 진심으로 예배하라고요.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기에 벌을 주시려다가도 진심으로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복을 주실 수도 있다고요. 죄는 누가 지었나요? 누가 회개해야 하나요? 갓난 아이부터 노인까지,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부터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까지 모두 다죠. 지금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당신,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지요. 우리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고 이렇게 죄짓고 사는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해야 해요. 그러면 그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거래요. 우리 죄에 대한 벌로 온 땅을 휩쓰는 메뚜기 떼도 물러가고 비가 다시 내려 땅이 다시 회복되고 나무의 열매가 다시 열리고 우리 땅에, 우리 집에 먹을 것이 가득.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시며 온 우주의 주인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지요. 누구든지 회개하고 하나님을 부르는 자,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에게는 여호와의 날이 구원의 날이 되지만 죄의 길을 계속 가는 사람들에게는 그 사람이 한 죄 그대로 하나하나 심판하실 거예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인가요? 일주일에 딱 한 번 예배드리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나는 그래도 올바른 사람일 거라고 성경에서 말하는 죄인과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나도 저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겉으로는 하나님 믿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내 생각, 내 마음, 내 행동에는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욕심대로 살고 있다고 생각하나요? 지금이라도 우리 마음을 바꾸어 진심으로 하나님께 갑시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갈등 속에 하루하루 선택이란 갈림길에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시간 속에 매일같이 매일같이 사랑이란 이름으로 하루 종일 동행하며 영원으로 이끄시는 진실하신 아름다운 노래하리. 우리가 주의 얼굴을 구합니다. 와서 주의 얼굴을 구하는 이 자리 반가운 주의 음성으로 가물어 메마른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고 주의 나라, 주의 나라를 구하는 이곳은 영원한 주의 약속. 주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이 기뻐합니다. 주의 나라를 소망합니다. 주의 음성을 기뻐합니다. 주의 얼굴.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가 이웃사랑 저금을 합시다 라고 광고를 했었는데요. 벌써 일주일이 지나가고 새로운 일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교회에 직접 나와서 예배드리는 친구들은 다음 주에 이웃사랑 헌금으로 내면 되는데 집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은 어떡하지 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런 친구들은 요즘 길거리에 구세군 자선냄비 딸랑딸랑 울리고 있어요. 거기에 내도 좋고 또 인터넷에 여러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 대한 그 후원을 할 수 있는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잘 찾아보고 내 작은 돈이지만 꼭 이 이웃을 위해서 썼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곳이 있다면 그곳에다 후원하면 좋겠습니다. 너무 돈이 적은 걸 하고 그냥 포기하지 말고 우리의 작은 나눔이라도 꼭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내년에는 우리 친구들이 대표 기도를 하기로 했잖아요. 지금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다 거기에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모두 기도 연습 잘 해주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돌아오는 토요일이 성탄절이에요. 다 알고 있지요? 이 성탄절에 낮 11시에 우리 다 같이 모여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가족들과 함께 11시에 영상으로 예배드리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이 다가올 때 막 설레기도 하고 막 낭만적인 느낌도 들고 막 선물 생각하니까 기쁘기도 하고 이럴 텐데요. 성탄절의 의미를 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깊이 사랑하셔서 우리가 지은 죄 대신 본인이 내 죄의 심판을 받으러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깊은 사랑을 생각하며 이 성탄절을 잘 맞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입을 열어 기도문을 읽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주님, 주님에 대한 저의 사랑이 더 깊어지고 더 커지길 원합니다. 저의 잘못을 바로 알게 해주시고 제가 주님께 얼마나 큰 사랑과 용서를 받았는지도 깊이 알게 해주세요. 언제나 저를 살리기 위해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